아, 근데 너무 아프다, 심장이.
괜찮으세요?
그때 우리 회의를 했었잖아요.
네.
일단은 저는 강의 중에 한 건 맞으니까 어차피 그 말을 했으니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일 큰 문제가 이게 그냥 단순히 뛴다는 문제가 아니라 제가 이게 의학적으로 가능한지 의사 상담도 받아보고 실제로 이제 높은 데 올라가 봤어요. 이제 어떨까. 왜냐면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이게 올라왔는데 뭐 그거는 완전히 불가능할 것 같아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조금 더 알아보다 보니까 zip wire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네.
zip wire라고.
그 짚라인 같은 거요.
네, 네, 맞아요. 그 정도면은 조금 선생님이 하실 수 있나. 근데
근데 일단 아시겠지만, 아니 모르시겠지만 <laughs> 이게 저는 이제 등산하면서 극복이 좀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그래서 막 인스타에도 올리고 막 그래서 영상에도 밑에 이렇게 보는 영상을 찍었는데, 근데 이게 뭐 너무 심장이 아파가지고 집안에도 높이가 꽤 되면
우선 알아봤을 때는 꽤 높았고요. 번지점프급 정도는 되긴 해요. 그러니까 훨씬, 근데 선생님이 공포심을 느끼기에는 번지점프보다는 그래도 좀 낫지 않나?
똑같죠. 근데 이게 어차피 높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 영상을 보는 것조차 원래 힘들었거든요. 그 정도로 좀 심해서 영상이 그래서 이게 나는 그게 걱정인 거지.
그래도
이게 회의를 한 이유가 이게 좀 즐거워야 되잖아요. 어쨌든 이런 약속 지켰다, 뭐 즐겁게 봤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막 그럴까 봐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씨, 지금 땀난다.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당연하죠.
네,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하긴 해야 돼요. 뭔가는 하긴 해야 되는데 안 할 수 없죠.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 가셔야 되는데.
야, 지금요? 약만 먹고.
아,
아우,
선생님 근데 아까 드신 약이 뭐예요?
안정제. 신기한데. 됐습니다.
선생님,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심장 아파.
아무 생각 없어 지금. 와, 심장 아파. 진짜 이거
네.
공포점. 씨, <laughs> 진짜 다 뚫려 있어갖고 어디 볼 수가 없다 진짜. 아, 근데 저는 심장이 아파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그만하셔도 돼요.
이게 올해, 그러니까 올해 그런 것 같아요. 올해 본 애들하고 마지막 인사? <laughs> 올해 만난 친구들하고 마지막 인사. 그래야 마무리가 될 것 같아서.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심장이.
저 뭐 산 꼭대기 보세요. 산 꼭대기. 저 산 꼭대기 아시죠? 네, 산 꼭대기 보세요. 앉아보세요. 우리가 저 산 꼭대기 보세요. 산 꼭대기 아시죠?
예, 예.
예. 자, 출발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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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파, 심장 아파. 아, 심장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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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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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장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심장 아파. 아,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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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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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심장이 너무 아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